역시 난 디지몬 카이저가 될 수밖에 없는 운명이었나봐.
남자의 싸움은 항상 목숨을 거는 거야.
안녕하세요. 오늘은 디지몬 마스터즈 신규 서버 알파몬이 드디어 오픈을 하게 되었습니다. 와! 새롭게 시작될 모험을 위해서 tamer 여러분들에게 아이템 지원, 알쏭달쏭 디지몬 알 5단 베타 1개, 알파 1개, 베타 1개, 감마 1개, 이거 다 준다는 거지? 소품 세트 1개, 가방 확장, 오히려 뭐 확장, 뭐 기본적인 그 이제 템들은 다 주겠다는 거네. 그냥 너만 오면 go. 뭐 다른 거 없어요. 너만 오면 go. 이벤트 기간 동안 최초로 120을 달성하신 분에게 오메가몬 뭐야 이거? 이 플러스라는 건 두 개 다 준다는 거야?
와우.
다른 것도 잠깐만. 1, 10, 100, 1000? 2000%는 나 진짜 살면서 처음 보는데 여러분. <laughs> 레어 닉네임을 지금 먹을 수 있을까?
죽는 걸 두려워하는 순간부터 이미 싸움에서 지는 거란 말이야.
저녁이라서 이미 레어 닉네임은 사람들이 알아서 먹었을 것 같은데. 디지몬 카이저. 아씨.
아구 아구.
<laughs> 만들어.
다트로부터 쫓기다가 건우 형아를 만나고 나서부터 테이머의 파트너몬이 되었어.
나 왜 디지몬 카이저 돼버렸어? 여러분들 누구 데려갔으면 좋겠어요? 일단 근본의 아구몬이 있고, 아니면은 이제 지금 아이템을 굉장히 지원을 많이 해주니까 여기까지 올릴 수 있을까?
난 라라몬이야. 취약함의 기본으로 먼 거리에 있는 적도 쉽게 제압할 수 있는 원거리형 파트너몬이지. 테이머와는 항상 친구 같은 신뢰감을 가지고 잘 지내고 싶어.
가능몬이라고 하지 마시고요. 로제몬입니다. 자, 로제몬이라고 <laughs>
겉보기엔
강아지는 아니라고.
저기 디지몬 가능충분들 그만둬주세요.
난 테이머를 항상 마스터로 모시면
뚝딱.
라라몬 좋아요? 그럼 라라몬 할까?
난 라라몬이야. 잘 지내고 싶어.
알았어. 가능. 안 돼! 이러면 다음에 함께 소니쇼는 안 되겠어.
겉보기엔 약해 보이지만 진화를 하면 더 강해지니까 나랑 함께 평화로운 세계를
<laughs> 대헷. 라라몬 사랑해. 라라몬 사랑해. 자, 이제 우리 그 디지몬을 아끼는 마음에서. 좋아요, 좋아요. 저는 디지몬 카이저 건우입니다. 디지몬 카이저 건우. 일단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뭐야. 진짜 GM이잖아? 아이디가 GM인 거야, 너. 야, 두치라. 진짜 영자임? 두치라. 아, 진짜야? 아, 미안합니다. <laughs> 아니, 잠깐만. 아, 죄송합니다. 이게 무슨 경거망동한 행동을, 제가 미쳤나 봅니다. 잠깐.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알파, 베타, 감마.
주변을 잘
한번 그 지급용을 처음부터 뽑아보도록 할까요?
남자의 싸움은 항상 목숨을 거는 거야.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토우몬 데시타. 바닥몬, 토우몬, 디지몬 알. 아니, 왜? 아니, 지금 너 우리 디지몬 친구한테 쓰레기라고 한 거니? 너 정말 나쁘다. 응? 존몬몬이라니, 님들. 미송리식 토기 닮은 우리 토우몬한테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요강 아닙니다. 소중한 친구예요. 안 되겠다. 베타 지급용 간다. 두두두두두두두두. 나 피코데블몬 좋아. 내가 좋아해. 난 피코데블몬 내가 좋아하는 디지몬이야. 야, 정작 디지몬 카이저인 나는 괜찮아, 귀여워 이러고 있는데 너희들이 지금 디지몬 카이저가 아니고 뭐야. 왜 자꾸 trash라 그러고 막 그러는 거야. 너희가 더 나쁘네, 나보다. 내가 선녀네, 내가 선녀야. 진짜. 나 피코데블몬 좋아해. 자, 그러면 이제 감마에서는 진짜 좋은 친구가 나와야 되는데. 이럴 수가. 나도 어쩔 수 없는 디지몬 카이저였나봐. 아, 나도 모르게. <laughs> 아니야, 모두 소중하고 귀여운 디지몬 친구들이라고. 무슨 소리야.
뚝딱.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추춤은 역시 난 디지몬 카이저가 될 수밖에 없는 운명이었나봐.
남자의 싸움은 항상 목숨을 거는 거야.
정말 디지몬 카이저가 되어버렸잖아. 레어 조그레스 랜덤 디지몬 날 5단. 이거는? 이거 깔 수 있어 지금? 아구몬이다. 이거 검정 아구몬이다. 검정 아구몬. 오효! 아구몬은 인정이지. 이거 와, 블리츠 그레이몬. 엄청 잘 떴어요? 아, 뭐야. 어? 이거 꾸준하게 할 수밖에 없게 만드네. 야, 나 진짜 디지몬 카이저다. <laughs> 계속 갈아타.
뚝딱.
오! 봤냐? 오! 오! 그레이몬! 오, 개 이뻐. 개 귀여워. 나 따라오는 거 봐. 아, 에보류터 좀 제발 써주세요. 알았어, 알았어. 화내지 마. 알았어. 무서워. 자, 에보류터의 타이무가 있겠습니다. 에보류터 타이무. 오호! 자, 엄청 컸어요. 오케이, 우리 근본. 여기 와, 일로 와. 일로 와, 우리 근본이 일로 와. 커요!
운명시 디지털 세계로. 와, 30레벨 달성. 렙업 짱 빨라. 근데 님들 우리 근본 진화했어. 짱 멋있지? 옛날에 우리가 2년 전에 한번 마지막으로 갔었는데 이번에 한번 다시 한번 가봐서 여기가, 아, 감사합니다. 바로 디지몬 1화의 파일섬이야. 감회가 새로워요 정말로. 여기 와, 이 전화박스님들. 여보세요 나야. <laughs> 여기 있다. 힘들군. 하지만 이 정도 하지 않으면은 이길 수 없어. 야, 드디어 사진 찍을 수 있는 데로 왔네. 컨트롤 Z였지? 좋아. 딱 좋군. 한 줄로 이렇게 딱 쓸 수 있어서. 길몬이 많네. 길몬, 에렉몬. 나는 여기 흑구몬. 하나, 둘, 셋. 아, 오케이. 착각, 착각, 착각. 좋아요. 새로 나온 알파몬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우리 또 많은 디지몬 친구들과 디지몬 팬분들 이렇게 모두가 하나가 되는 자리가 또 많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오늘 함께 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디지몬 마스터즈 많이 사랑해주세요. 육방 안녕. 왜 게임을 이탈을 하느냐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그거는 당신들이 토끼공주라서 그래. 나처럼 천천히 하면은 즐길 거 다 즐길 수 있어. 하루에 1시간만 해보란 말이야. 아니야, 이 토끼공주들아. 천천히 즐길 거 다 즐기면은 괜찮아요, 여러분. 아시죠? 우리 모두 토끼공주가 아니고 디지몬 카이저가 되어보는 건, 아니.